내가 수십 수백 개의 공포게임을 봤지만 이번만큼의 무서움은 없을 것 같다. 우와, 다들 고우시다.
야! <laughs> 여자 목소리로 웃지 마. 너 남자잖아! 자, 오늘 컨텐츠 뉴 너의 염색체는, 자, 오늘은 약 30명가량의 여성분들이 오셨는데요. 이 중에 진짜 여성은 5명에서 10명 사이입니다. 나머지는 남자예요. 여태까지는 보이스를 쓰지 않고 행동으로 추리하는 그런 컨텐츠였는데요. 뉴 너의 염색체는 보이스를 씁니다. 제가 이제 호수공원에 와서 여성분들과 대화도 나누고 산보도 좀 하고 뭐 이러면서 하나하나 제거해 나가는 그런 컨텐츠가 되겠습니다. 진짜 여자를 맞출 수 있을지 오늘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여기 <laughs> 자, 티가 좀 난다. 자, 이러면 이렇게 사라지는 거예요. 보셨죠?
컨텐츠 끝나고 아니 진짜 남자 같은
완전히 넘어진 적이 있거든요.
맛있겠어요.
여자감.
아, 여긴 남자다.
뭐야?
다친 적 있어가지고 저는 병원 가기도 힘들어가지고
남자 같은데? 씨발, 다 남자 같아.
그래가지고 저번에
아유, 정말 외로워가지고.
몇 명이야 지금? 하나, 둘, 셋, 여섯, 여섯 명.
아, 병실에서도 옛날에.
6명에 일곱, 여덟. 그러니까 여자가 최소 5명 이상이거든요. 최대 10명 이하고. 그럼 진짜 무조건 여자인 사람부터 좀 찾아야겠다.
목소리가 다들 진짜 너무 귀엽고 부러워요.
제일 귀여우신 분이 무슨 얘기람?
아니, 생각보다 어려운데 이거 탈락하다 보면 이제 남은 사람들 있으면 그 사람들이 여자인 거지. 아, 근데 생각보다 이 사람은 무조건 여자다 이런 사람이 없는 게 무섭다고나 할까? 이 사람은 100% 여자다라고 하는 사람이 없어.
아니야, 난 백금말이야.
감규리가 너를 처음 본 순간부터 좋아했어.
난 백금말이야.
여긴 남자 같긴 한데 여기 여자들만 모여 있어.
기호감 150.
근데 얘가 좀 남자 같고 여기서 한 명이 남자라면 얘야.
그게 뭐야? 거둔다고요?
자, 노란머리님 탈락입니다. 탈락하겠습니다.
저 진짜 이제 너무 힘들어요.
뭐가 힘들어?
너무 부끄러워, 다들.
다 남자란 소리야 뭐야. 여자면 힘들 일이 없죠.
아니요, 저 부끄러워가지고 말하는 게.
자, 여러분들 이제 여기 있는 7분은 제가 이제 최종 선발하게 된 분들인데, 모르겠어요. 지금 내가 여자를 몇 명 보낸 건지 모르겠는데, 근데 여기 있는 7명이 전부 여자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저는 누구는 남자라고 생각하는데 좀 말을 잘 하셔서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남자 한 명 색출해 낼게요. 자, 우리 고글 쓰신 분 <laughs> 올라가자, 올라가자. 외치겠습니다. 자, 남자 맞으시죠?
네, 남자 맞습니다.
아, 나 또 진짜 <laughs> 킹박이야.
아야, 이거 뭐야? 야, 이거. 나머지 3명이 다 여자여야 오늘 최소 조건인 5명을 만들 수 있는 건데. 아, 씨발, 탈락한 사람 중에서 여자가 그렇게 많았다고? 여기를 근데 원래 남자로 가려고 했거든요?
제가요?
예. 근데 여자로 가야 될 것 같아, 갑자기. 안 그러면 내가 지금 너무 쫄려. 여기가 오히려 클린해. 은근, 그러니까 실제로 이런 여성분들도 계세요. 물론 남성분들이 이쪽을 많이 따라하는 게 맞긴 한데, 근데 실제 이런 여성분도 있기 때문에.
네. 아, 네. 아, 맞아요.
아, 본인이 부정해. 왜 이게 남자
아, 근데 저 진짜 여자 맞아요, 근데.
아니야, 내가 봤을 때 남자야. 네.
아, 여자 맞아요, 진짜로.
아니야, 남자야, 남자야. 아니야, 남자야. 너 남자잖아!
아,
너 남자잖아.
여자예요, 진짜로. 아, 진짜.
맞아. 잠깐만, 좀 클린하게 올라갔는데 지금.
아, 그렇게. 아, 진짜 그렇게 이상했나요? 아, 좀 부끄럽네, 이렇게 생각하니까.
아니야, 아니야.
아, 근데 뭔가 그런 말 들은 적 있기는 해요.
제가 이게 한번 제가 아, 그래요?
되게 막 아까 말하는 거에 되게 좀 막 귀여운 척 한다고 막 너 막 남자인데 여자 목소리 내냐.
한번 경험이 있던 목소리랑 비슷해가지고 약간.
<laughs>
<laughs> 아, 왜
경험이 있다는 게 무슨 말씀이시죠?
<laughs> 그런 게 있어. 여기 둘이 여자인 것 같아. 그리고 여기가 남자인 것 같아. 그치? 여자 가자. 막 가자. 여자 가보자. 올라와 보세요. 예. 올라와 보자. 아니. 지금 웃는 게 근데 진짜 클린하게 올라갔어. 앞으로 나와 보세요. 이 사람 여자여야 돼. 안 그러면은 여자 5명 확보가 안 돼요. 안 그러면 내가 틀렸다는 소리 아니야. 여자여야 돼, 무조건. <laughs> 제가 아까 의심해서 죄송합니다.
네. 아, 괜찮아요.
아, 그래.
많이 들어본 얘기라 가지고, 네.
네, 아, 그래, 남자 같은데. 남자.
아, 왜 <laughs> 마지막까지 그렇게 의심을 하시는 거예요?
자, 그럼 본인도 이제 원래 목소리 낼 준비해 주시고요.
이게 원래 목소, 아, 네.
아, 지금 약간 페이크 넣는데? 페이크 넣는 거 보니까 남자다. 좆됐다. 자, 야, 너 남자지?
아,
그렇게 못 믿는 거예요?
그래, 남자라고. 이거 봐. 남자라고 내가 얘기했잖아. <laughs> 아, 큰일 났네. 5명 못 건졌네.
아,
아, 진짜 어려웠다. 근데 어려웠네요. 예.
아, 이걸 걸렸네. 네. 아, 일부러 귀여워 보이려고 좀 했다가. <laughs> 그래가지고, 네.
예.
아, 안타깝다.
아.
안, 아, 그래도 좀, 아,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남자 목소리도 근데 좋네. 약간 미소년 목소리네. 아니, 근데 제가 일단은
감사합니다.
네.
남자라고 하려고 이제 정해놓고 왔는데, 근데 아까 웃으시는데 굉장히 클린한 보이스로 엄청 높은 소리로 하이톤으로 웃으시는 거예요.
어. <laughs> 아, 여자예요, 진짜로. 아, 진짜.
맞아.
제가 열심히 연습했거든요.
아, 씨발, 미치겠네 진짜.
<laughs> 아, 진짜 열심히 연습했는데, 아, 이게 들키네.
<laughs> 아, 잠깐만요. 예. 아, 아니 근데 그 뭐야, 본인이 이제 그러면 뭐 필살기 같은 거 있나요? 진짜 이거 여자라고 착각하게 만드는 필살기.
약간 좀 더 귀엽게 말하는 거 연습 좀 했는데 이거 어떠나요?
약간 왁굳님 약간 이런 거 귀여운. <laughs> 죄송합니다.
야, 이거 봐, 이거 봐. 웃을 때 이거 봐.
죄송합니다.
클린하게 올라가는 거 봐. 하이톤 이거 봐. <laughs> 야, 이거 진짜.
죄송합니다.
아니, 근데 제가 좀 팁 좀 드리자면은 콧소리 비음 최대한 빼고 그 톤으로 한번 다시 얘기해 보실래요?
아이, 그래도 약간 이런 느낌. 약간 이런 느낌으로 말한 것도.
오오오오오 오, 이렇게 얘기하면은
오, 약간 이런 느낌. 아, 네.
씨발 그냥 일단 절대 몰랐을 것 같아요. 아, 내가 이거 뭐 하라는 게 아니고 내가 지금 부추기는 게 아니고
형 시발 피드백 하지마.
내가 이걸 왜 지금 프로듀싱 해주고 있는 거야, 미친.
아, 네. 그럼 제가 여자 목소리 알려드릴까요?
아니, 근데 알려준다고 제가 할 수 있어요?
죄송합니다. 아, 당연히 하죠. 이거는 근데 별로 어려운 게 아니라.
아, 근데 본인이니까 그게 되는 거지.
이분 버튜버 하면 성공한다.
왜냐, 원래 목소리 들어보셔도 애초에 톤이 올라가 있는 목소리여서 저는 안 돼요.
아. <laughs> 아, 근데 약간 이런 느낌이랄까?
예. 지금 이 톤 있죠? 그치, 이 톤. 와, 야, 이거는 진짜 미쳤다.
네.
이거는 지금 퀄리티가 높아. 그러니까 비음을 빼야 돼.
아, 그래요?
비음을 넣는 순간 위화감이 든단 말이야.
네. 네. 왁구총의 가르침.
오오오오.
아, 네.
오오, 야야야, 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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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내가 괴물을 만들어버렸어. 그래, 이렇게 하면은 내가 봤을 때는 가족도 속이겠는데 이거.
오, 오. 알겠습니다.
예. 근데 어머니가 이렇게 활동하는 거 아시나요?
다음부터는 이렇게 할게요.
근데?
아, 저 근데 부모님 앞에서 한번 들려드린 적 있어요, 근데. 근데 방송하는 건 모르고 그냥 들려드리기만 하고.
근데 뭐라고 하셨나요? 예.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제발 괴물을 키우지 말라고.
킹아.
근데 이거 큰일 났네.
<laughs>
또 제가 또 오늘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드렸네요. 본의 아니게.
아, 형, 고마워요. 아,
알겠습니다. 예, 들어가세요. 아, 나 감탄밖에 안 나오네.
감사합니다.
예, 예. 아. 잠깐만요. 아까 전에 저 여자 목소리 가르쳐 주신다는 분.
아, 네.
예, 어떻게 가르쳐 줘 보세요. 어떻게 하는 건지.
학 해보세요. 학.
학이요?
아, 네. 이렇게 해가지고, <clears throat> 한 다음에,
예, 예.
학.
학, 학,
학.
정신
<laughs> 하고 이제
학.
차려 마영.
거기서 코로,
예.
학. 안녕하세요.
야, 뭐 한 번에 그렇게 가면 어떡해. <laughs> 뭔 소리야 이게. 학이 뭔 소리야 도대체. 뭐 갑자기 여자가 돼버리는.
아니, 이게 진짜 제일 쉬운 방법이라니까요, 진짜로.
학, 학, 안녕하세요.
예, 그, <laughs> 아, 이게 가장 쉽게 알려준 방법이고, 그냥 제대로 알려주려면 몇 시간 걸리니까, 예, 예.
이렇게 되는데. <laughs> 예, 뭐. 아, 그래요? 아,
콘텐츠상, 예, 예.
확실히.
밥 아저씨냐고.
아, 나중에 관심 있으시면은 불러주시면 제가 진짜 여자 아이로 만들어 드릴게요.
예. 아, 예. 아, 저를요?
약간 이세돌 참가할 수 있을 정도로, 네.
아, 저를요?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아,
발성 구조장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야! 여자 목소리로 웃지 마. 야, 씨발. 야, 씨. 야, 씨발. 남자 목소리로 웃어. 야, 너. 어쨌든 재밌었습니다. 오늘 너무 재밌었고요. 오늘 참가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그럼 잘들 사시고 저 가볼게요. <laughs> 자, 그럼 수고하셨습니다. 예, 재밌었습니다. 아, 킹이. 아, 킹이.
2시간 후.
자, 그러면은 일단 재밌었고요. 뭔 소리야 이거. <laughs> 누구야? <laughs> 야!
오늘은 한라로 되어 있었.
나 여기까지 감당 안 돼. 나 여기까지 <laughs> 감당 안 돼. 아, 그렇구나. 아.